자, 다음 연립부등식을 푸시오 되어 있습니다. 괄호 일 번입니다. 뭐 연립부등식이라는 게 그냥 각각을 풀면 되죠. 예, 이 차 부등식 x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다 인수분해 되고요. 그리고 가운데 x, 왼쪽에 작은 거, 오른쪽에 큰 거 쓰시면서 예, 찢어 쓰셔야 되겠죠. 그래서 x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또는 x 이보다 크다 되겠습니다. 아, 이번에 아래 부등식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인수분해 됩니다. 마이너스 오, x 플러스 일 되겠고요. 그러면 가운데 x, 왼쪽에 마이너스 일, 오른쪽에 오 똑같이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각각 풀었어요. 이제 수직선 그려주시고 수직선 위에 나타내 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부터 할까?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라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얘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이보다 크다라고 돼 있으니까 공통 부분 다음과 같이 만들어진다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그러면 x 범위가 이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음, 괄호 이 번입니다. 괄호 이 번 풀어주시면은 음, 일단 얘도 뭐 마찬가지죠. 각각을 푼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크다 되겠고요. 인수분해 되죠. 인수분해 되고요. 그러면 부등호 방향 보시면서 어, 마이너스 이 나오고 사 나오잖아요. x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또는 x 사보다 크다. 부등호 방향 보시면서 찢을 거 미리 확인하시면 더 좋습니다. 자, 아래 부등식 보죠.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십팔 넘겨주시고 인수분해 됩니다. 예, 육이랑 삼이죠. 그러면 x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육보다 작거나 같다 되겠네요. 자, 그래서 어, 얘도 마찬가지죠. 수직선 나타내 주시고 수직선 위에다가 그려주자 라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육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이렇게 되겠고요. 어, 어디 갔니? 얘인가? 어, 얘는 마이너스 이보다 에, 작다 또는 사보다 크다라는 거니까 공통 부분이 여기도 만들어지고 여기도 만들어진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또는 x가 사보다 크고 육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거 확인하시면서 괄호 이 번까지 마무리했습니다.